본문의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사 절로 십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스더가 시녀와 내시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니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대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횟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달라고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네, 그 자에게 금규를 내 머리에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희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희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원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에게 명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때를 위하는 정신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대중가요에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있을 때 살아야 됩니다.
자녀도 있을 때 잘해야 되고, 아내도 남편도 있을 때 잘해야 되고, 부모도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있을 때 잘못하면 후회하게 됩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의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저도 아버지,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살아계실 때에 잘해드릴 거 했던 마음이 이제서야 철들어 생각이 납니다. 떠나고 난 후에 철 들어봐야 무엇합니까? 그래서 노래 가사처럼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라는 그 말이 너무나도 마음에 와 닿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있을 때 잘해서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가까이 있을 때 잘해, 붙잡지 그랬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이것이 마지막 기회야 라는 가사 내용과 같이 있을 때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에스더라는 여인은 있을 때 잘해서 축복을 받은 여인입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에서 성장한 유대인입니다. 부모가 일찍 죽었기 때문에 사촌인 모르드개의 집에서 자랐습니다. 후르의 후손인 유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아하수에로의 왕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이방인 중에서 왕후가 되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과 흥분도 잠시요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당시 페르시아 이인자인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를 미워하여 그의 동족 유대인을 모두 진멸하기로 마음먹었던 것입니다. 하만은 왕에게, 왕에게 유대인의 전체를 중상모략하고 고수하여 마침내 유대인 대학살의 칙령을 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칙령은 수산성을 술렁이게 했고 온 유대인은 공포와 불안에 떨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모르드개와 이렇게 에스더는 유대인으로서 하만은 그 나라의 이인자지만은 모르드개는 대궐 문에서 문지기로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하만이 왔다 갔다 할 때 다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 모르드개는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하만, 하만에게는 너무나도 미운 사람처럼 보였고, 언젠가는 내가 저 미운 사람을 어쩌든지 간에 곤욕을 치르게 만들어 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참이었습니다. 그 시기가 다가오자 이렇게 하만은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유대인들을 다 죽이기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모르드개는 굵은 베옷을 입고 대걸물 앞에 서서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모든 유대인도 함께 울면서 금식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알려 왕께 호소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십삼 절 이하를 보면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대인 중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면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에게 있었습니다. 물론 이들이 잠잠한다 할지라도 유대인은 하나님의 또한 새로운 방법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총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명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일은 에스더가 해결해야 될 일임을 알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후의 자리에 앉혔다는 것까지도 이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에스더는 삼 일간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면서 죽이면 죽이리라는 일사가구의 민족을 구원한 역사적 사건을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하였지만은 사실은 기도와 금식을 통하여 이런 종류가 나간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이 시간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누가 알겠느냐? 깊은 뜻을 우리는 의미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주어진 기회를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모르드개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누가 알겠느냐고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도 사명을 일깨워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 속에서 모르드개의 역할이 있고 유대인의 역할이 있고 에스더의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각자가 내가 맡겨진 역할이 무엇인가, 이 시대에 어떤 쓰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성공하고 지위를 얻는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압니까? 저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예수 믿는 대통령이 몇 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는 이런 생각을 가졌었더라면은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민족, 예수를 잘 믿는 민족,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넣기도 하지만은 항상 하나님께서 형통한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이 온 것처럼 생각될지만은 그보다 더 높이, 더 넓이, 더 깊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좋고 조건이 좋고 기회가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여러 명의 대통령들은 아무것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예수 이름 한번 외치지 못하고 그 임기를 끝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거론한 대통령이 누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며 일한 대통령이 누가 있었습니까? 종교적인 눈치 보기에 너무나도 약해 보인 안타까운 역사를 보내고 말았던 우리나라 크리스찬의 대통령들을 볼 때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습니다. 이때를 위한 기도의 기회였습니다. 당신이 배우고 재물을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압니까? 당신이 건강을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압니까? 모든 기회는 이례적이며 바람처럼 지나가 버리며 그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 말씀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에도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가실 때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삶에는 전도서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날 때도 있고 죽을 때도 있다고, 심을 때도 있고 뽑힐 때도 있다고, 헐 때도 있고 세울 때도 있다고, 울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다고, 찾을 때도 있고 잃을 때도 있다고, 찢을 때도 있고 꿰맬 때도 있다고, 잠잠할 때도 있고 말할 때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청년이 있습니다. 재물 때문에 영생 얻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기회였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여러분, 세상 가운데 재물을 가졌다면 얼마나 많이 가졌습니까? 영생과 바꿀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재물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천만 배, 억만 배 그 이상의 영화를 누리고 살아갈 텐데 재물 때문에 근심하여 돌아갔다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우리에는 가슴이 답답하고 안타까운 것입니다. 왜 그 기회를, 왜 그 찬스를, 그 때를 자주 오지 않는데 놓치고 많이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둑을 좋아합니다. 또 운동을 좋아합니다. 바둑을 둘 때에도 어떤 기회가 옵니다. 찬스가 옵니다. 그걸 놓쳐버리면은 얼마나 후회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아, 이렇게 뒀으면 되었을 텐데, 이런 찬스를 놓치지 말았으면 되었을 텐데. 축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슛타임을 놓치거나 그 기회를 놓치게 되면은 얼마나 후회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밤에 잠을 잘지 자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 요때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요때 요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찬스, 그 기회, 그 때를 놓치고 나서 후회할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 사십삼 절 말씀에 보면 십자가의 두 강도는 주어진 기회에 엇갈린 운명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기회를 잡았다 구원을 받았고 한 사람은 기회를 잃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뜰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잡아 눈을 떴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말씀에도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잃지 않고 뽕나무에 올라갔다 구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기회는 주어지지만 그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기회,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기회, 감사할 수 있는 기회, 이때가 아닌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해 주시고 꾸짖지 않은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인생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라는 것을 알아야만 됩니다. 위기란 말은 곤경 혹은 역경, 위험에 빠진 상태를 말하는데 한자어로는 위기라는 단어가 위험과 기회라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합니다. 존 프레벨은 인간의 극한 상황을 곧 하나님의 기회다 했으며, 즉 인간의 위기요 하나님의 기회라는 이 말로 해석을 했다고 합니다. 본문에 아각 사람 하만은 왕의 총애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하늘 높은 줄 모를 정도로 자신의 높음을 나타냈습니다. 그를 보고 무릎을 꿇지 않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는 사건으로 유대인을 전부 진멸하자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위기에 처한 유대인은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온 유대인들이 기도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굵은 베슬로 옷을 입고 대성통곡하며 민족의 위기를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일인 것입니다.
하만을 아끼고 사랑했던 왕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음이 에스더에게 옮겨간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하고 그날 밤 왕은 왕의 역대 일기 기록을 읽게 하다가 자신의 생명을 구한 모르드개에게 상을 베풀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모르드개고 유대인 에스더에게만 주어지는 놀라운 기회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것, 그걸 아십시오. 그 기회, 그 찬스, 그때 절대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더 칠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왕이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니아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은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구 절 사 절 말씀에 그리고 모르드개는 하만의 누리던 영화를 대신 누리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게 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니라. 한순간에 인생 역전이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유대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림절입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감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종에서 총리가 된 요셉처럼, 목동에서 왕이 된 다윗처럼, 노예에서 민족의 지도자가 된 모세처럼 인생의 역전을 얼마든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에게 은혜가 있고 성령의 감동이 있고 인생의 역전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죽음을 가진 신앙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에게 나가라고 에스더에게 부탁합니다. 이때 에스더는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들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에게 금 규를 내밀어야 사는 것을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것이 국법이었습니다. 왕이 왕후를 부르지 아니하면 절대로 왕 앞에 나갈 수가 없던 국법이었습니다. 왕후 스스로가 왕 앞에 나갔다가 왕이 호를 내밀지 아니하면 그 왕후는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에스더는 그때 부름이 없었지만 삼십 일 동안 왕 앞에 나가보지 못했던 그였지만은 금식을 삼 일간 하고 당돌하게 왕 앞에 나가기 시작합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당신도 가서 수산 중에 있는 유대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리라. 이런 왕위의 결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어수선하고 어렵습니다. 백성들이 결심할 때가 됐습니다. 어떤 결심을 하냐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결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한 바이러스도, 나라의 여러 가지 어려운 사정도, 고난도, 시련도, 아픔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이때를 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한때를 맞이하는 지금 자유롭지 못하고 어렵고 삶이 어찌 이러냐고 원망불평하지 마시고 이것이 고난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기도하시고 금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더 좋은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이며 더 좋은 민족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밤낮 사흘 동안 금식하고 죽을 것을 각오하고 왕에게 나가겠다고 결단했던 왕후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개인의 영화가 아닌 민족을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죽을 결단을 하고 각오를 한번 해 보십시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기도를 중단하지 않는 결단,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풀무 앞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꺾지 않겠다는 결단, 바울의 복음 중에서도 사명을 위해서라면 죽을 것을 각오한 결단이 있었습니다. 저와 우리 민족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능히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로 세워줄 것이며 악의 무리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는, 지금은 우리의 시대입니다. 이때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